모두의 스포츠 소식입니다. 브이알 슈팅 게임으로 버스트 버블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버스트 버블은 떨어지는 버블을 맞춰 터트리는 게임입니다. 움직이는 목표를 정확히 맞히는 운동을 통해 신체 활동이 활발해진다고 하네요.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죠.
버스트 버블 옵션 설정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시간 설정입니다. 시간은 최소 십 초부터 설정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난이도 설정입니다. 난이도는 조절바를 선택하여 난이도 쉬움에서 난이도 어려움까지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 함께 플레이해 보시죠.